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또 화창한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주말 동안 또 굉장히 바빴어요. 주말에 찾아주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비대면 탁송거래로 차량도 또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정말 바빴습니다. 주말에 정말 바쁘게 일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감사드리는 만큼 저의 하는 역할은 차량을 정말 저렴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또 성실하게 또 차량을 검수해서 보내드리는 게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차량도 또 아주 똘똘한 녀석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가격은 400만 원도 안 하는 390만 원의 코란도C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미션 상태 너무 좋고요. 특히나 이제 14년식이면 아직 개선된 미션은 아니거든요. 개선되지 않은 미션이긴 하지만 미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미션에 튕기는 증상도 전혀 없어서 차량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정도 금액대면은 원래는 400 이상, 450 정도 하는 금액인데 지금 390만 원의 수수료 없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다라는 거 한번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면 2014년식의 2015년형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를 탄 코에지 모빌리티의 뉴 코란도C 2륜 2.0 고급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좀 특이 이력이 있어요. 가지고 와서 조금 안 좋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수리가 다 끝난 상태예요. 이게 DPF 클리닝까지 다 완료가 되었고요. 앞쪽에서 소리가 나서 활대링크까지 다 교체를 다 끝내놨고, 그리고 파워 펌프까지 다 교체를 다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서는 크게 경정비할 비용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엔진오일 정도만 교환하고 타면은 딱 좋지 않을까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차량, 지금 앞뒤 타이어 tread도 대략 한 70에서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금액 대비해서는 가장 가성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390만 원의 수수료 없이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터 보시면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좀 눈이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제 닦아놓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외관이 얼어있는 상태에서 닦다 보면은 괜히 기스가 나기 때문에 지금 닦지 못한 상황이니까 외관 상태는 조금만 유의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뭐 문콕 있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이제 본네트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스톤 칩 있는 부분도 전혀 없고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70% 정도가 남아 있고요. 옆에 도장면 상태도 너무 괜찮아요. 도장면 상태에 이제 먼지 껴 있는 거 이외에는 특별한 특이점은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뒤 대로등 상태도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어요. 지금 저희 채널에서 코란도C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차량 컨디션도 그렇고 차량 검수해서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연락 주시는 것 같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금액대가 일단은 너무 괜찮아서 많은 연락 주실 것 같아요. 뒤에도 보시면은 전에 타셨던 분이 트렁크 매트까지 이렇게 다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제가 주행 계속 해봤는데 차량 컨디션이 진짜 좋습니다.
안에 디젤차 치고 엔진 소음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타셨던 분이 어떤 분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경정비를 잘했다라고 딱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2열 실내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요. 2열 실내가 이렇습니다. 2열 실내 시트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뭐 이 정도면은 뭐 2열에 누구 아무도 안 앉히는 적밖에, 앉힌 흔적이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정말 차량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고급형이다 보니까 옵션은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운전하시는 편의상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컨디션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면요. 전동 사이드미러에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보시면은 운전석 시트 상태 나쁘지 않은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버튼 시동을 해서 시동을 걸면요, 시동은 한 번에 잘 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 상태에 경고등 들어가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은 핸들 상태도 정말 괜찮습니다. 어디 뭐 손 닿는 부분에 까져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2채널 블랙박스 시공되어 있고 하이패스까지 따로 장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제 내비가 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화질 한번 보시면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너무 깨끗해요. 정말 전에 타셨던 분이 관리를 잘하면서 탔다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열선, 양쪽으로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동승석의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동승석 시트 상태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량, 지금 뉴 코란도시 차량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네, 중고차 타는 남자입니다. 이제 주행해보고 있는데 아우, 차 좋아요. 뉴 코란도시가 차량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직발에서는 정말 힘이 전혀 딸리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지금 이 차량 엔진 미션 변경되는 부분도 엔진 미션 변경되고 있지만 어디 하나 튕기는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컨디션 너무 좋고요. 지금 양쪽으로 흔들어 봤었을 때도 뭐 특별하게 문제 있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엔진 미션 이제 미션 상태에 있는데 미션에서도 어디 튕기는 부분도 전혀 없고, 지금 주행 계속 아까 전부터 계속 해봤거든요. 아까 전부터 한 10분 이상 계속 주행을 해봤는데 차량 컨디션이 요 정도면 요 정도에 300만 원대면은 정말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차 필요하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SUV 가뜩이나 이제 영업이나 이런 거는 뭐 세단을 타지만 작업용으로 타시는 분 아니면 시골에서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시골용 이제 그냥 막 타는 용으로 한 300만 원짜리 요 정도 차량이면은 아주 가성비 있는 차량이 아닐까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 팀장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SUV, 컴팩트 SUV 뉴 코란도시 차량을 만나봤습니다. 어느 정도 경정비 다 들어가 있어요. 이제 지금 외관상으로는 볼 수 없지만 DPF 클리닝까지, 그 다음에 앞에 활대링크, 파워 펌프까지 다 교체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서는 엔진오일 정도만 교체하고 타면 딱 좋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앞뒤 타이어 트레드가 지금 7, 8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 정말 좋은 차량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다가 가격 390만 원에 수수료도 없기 때문에 더 가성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가성비 있고 저렴한 차량 많이 가져올 거니까요. 중고차타는남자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